장례식장 가기 전 거울 한번 보셨나요? 화려한 액세서리와 진한 화장은 잠시 지워주세요. 평소처럼 화려하게 꾸미고 가면 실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성분들이 장례식장 갈 때 꼭 알아야 할 복장 에티켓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 복장부터 말씀드릴게요. 검은색 정장이 가장 무난합니다. 치마와 바지 모두 괜찮으니 편하신 걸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치마를 입으신다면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기장을 선택해주세요. 너무 짧은 치마는 예의에 어긋납니다. 상의는 검은색 재킷이나 블라우스가 좋고 최대한 노출을 줄인 디자인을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인데요. 바로 스타킹입니다. 아무리 더운 여름이라도 맨발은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정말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이에요. 얇은 소재라도 상관없으니 반드시 검은색 스타킹을 신어주세요. 살색 스타킹도 피해야 합니다. 오직 검은색만 가능합니다. 신발은 발가락이 보이지 않는 검은색 펌프스나 단화가 좋습니다. 샌들이나 뮬은 절대 신지 마세요. 다음은 가방과 액세서리입니다. 화려한 명품 로고가 박힌 가방은 피해주세요. 눈에 띄지 않는 작고 검소한 가방이 좋습니다. 만약 평소 사용하시던 가방을 가져가야 한다면 로고가 보이지 않게 들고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반짝이는 장신구, 화려한 귀걸이, 목걸이는 모두 빼주세요. 결혼반지나 아주 단순한 디자인의 액세서리만 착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머리 스타일도 신경 써주세요. 긴 머리는 단정하게 하나로 묶거나 뒤로 넘겨주세요. 흩날리는 머리는 산만해 보일 수 있습니다. 화장도 최대한 내추럴하게 해주시고요. 진한 아이섀도나 밝은 립스틱은 피해주세요. 향수도 너무 진하게 뿌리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장례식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화려함이 아니라 단정함입니다. 눈에 띄지 않게 조용하게 정돈된 모습으로 가는 것이 고인과 유족에 대한 진정한 배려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꼭 기억하시고 예의를 갖춘 모습으로 다녀오세요.